깊어가는 가을 10월의 마지막 날에 오산천 연꽃광장에서 감미로운 재즈 선율이 흐릅니다. 시민들은 따스한 햇볕 아래 아름다운 음악 속에 잠시 몸을 맡겨봅니다. 오산르네상스포럼이 주최 주관한 제1회 오산르네상스포럼 재즈 페스티벌이 지난 토요일 오후 오산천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재즈 페스티벌은 코로나19로 지친 오산 시민들을 위로하기 위해 오산 르네상스 포럼의 청년들이 주도하여 기획되었습니다. 시민 200여 명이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며 참석한 가운데 진행된 이번 재즈 페스티벌은 김민아, 이진수, 김세연, 김성찬 등 재즈 음악가 총 3개 팀이 참여하여 20여 곡을 선보였고 일반 시민들이 친숙한 음악들로 구성되었습니다.
시민들의 어려움을 조금이나마 위안을 드리고자 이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오산천에서 처음 열리는 재즈 공연인 만큼 앞으로 이 재즈 문화가 활성화될 수 있는 것을 기대합니다.
오산 르네상스 포럼 청년들은 이 재즈 페스티벌을 문화도시를 꿈꾸는 오산을 대표하는 축제로 키워 오산을 전국에 널리 알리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청년들이 만드는 재즈 페스티벌을 가장 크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큰 축제가 만들어지면서 지역의 특산물이 팔리고 그러면서 지역 주민들도 아, 재즈로 인해서 이런 것들 혜택을 받는구나.
지역의 미래를 생각하고 행동하는 청년들이 있는 오산. 그들이 있기에 오산은 교육도시, 문화도시를 넘어 살기 좋은 도시로 시민들에게 인식될 것입니다. 오산TV 뉴스 이경우입니다.